아, 또 이렇게 멋스럽게 정장을 입으시고 우리 올스타즈 팀은 팀복을 입고 왔습니다. 자, 평범한 포즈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자, 손가락 하트 한번 가볼까요? 좋아요. 자, 자유 포즈 가겠습니다. 네, 좋아요. 시그니처 포즈, 시그니처. 자, 많이 찍어주세요. 많이 찍어주세요. 자, 여기까지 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영미, 송하민, 문지환, 김주환님 무대로 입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바로 이어서 변기수의 해수욕쇼 멤버들입니다. 변기수의 해수욕쇼 주인공들이 들어와 주셨습니다. 변기수, 김성원, 송영길, 김승진, 김태원, 배치기의 탁입니다. 자, 뒤로 붙어주시고요. 조금만 붙어주세요. <laughs> 네. 자, 뭐 손가락 하트 한번 가볼까요? 네. 손가락 하트 한번 가볼게요. 좋습니다. 손가락 하트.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유 포즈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여기까지 하고 변기수 해수욕쇼 주인공 여러분들은 무대 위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입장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선배님 마음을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옹알스의 조수원, 최기섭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이렇게 숲에서 오신 분답게 카메라를 들고 입장해 주셨습니다. 자, 검은색 테이프가 있습니다. 거기 안쪽으로 위치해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네, 안쪽으로 조금만 붙어주세요. 자, 카메라 보시고요. 기자님들 향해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손가락 하트 한번 가볼까요? 좋아요. 자유 포즈 부탁드릴게요. 자, 고맙습니다. 우리 썰피소드 그리고 옹알스 분들을 무대 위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대로 입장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요, 셀럽분들입니다. 미녀 개그우먼입니다. 박소라, 황정혜, 홍예슬, 조윤호, 김지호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가운데로 붙어주시고요. 자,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트 한번 해볼까요? 손가락 하트.
네, 마지막 자유 포즈 아무거나 편하신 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선배님들을 무대 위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분 무대 위로 입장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셀럽입니다. 닉몰 캐시 그리고 158 모셔보도록.